넘어왔습니다. 처음부터 쿨한 시작이었죠? 그렇게 해요. 네, 그렇게 처음부터 강한 시작이었습니다. 이렇게 처음부터 강한 시작이었지? <laughs> 다 크리티컬. 따라따라따라따따레 따따따라따따라따 따따따라따따라 띵띵띵. 뭐야? 이제 클릭을, 클릭을 적게 해도 되네요. 와다다다다다다다. 요렇게 하면 더 좋지. 바로 먹어. 예, 이거 뭐죠? 뭐죠? 바로 먹습니다. 예. 어쨌든 이백이십오 개 모으면 일단 반이 먹었, 반이 찬다는 거겠죠? 아, 편하다, 이거. 아, 이거 편하다, 편해. 편한 게임이네요. 이야! 이거까지 쓰자! 이야! 좋은 시작이었네요. 아니, 좋은, 좋은 거였네요. 삼십, 삼십삼, 뭐죠? 한번 다시 크리, 각성 게이지를 채워보겠습니다. 벌써 <laughs> 절반이 찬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우. 가끔 이렇게 한, 한국말을 주네요. 에우. 까우! 좋네요, 이게. 이 게임, 갓게임이네요. 갓게임이야, 이거. 와, 갓게임인데? 플레이하는 게 추천입니다, 여러분. 잠깐만. 나무 한번 업그레이드 시켜볼까? 나무 어떻게, 나무 근데 어떻게, <gasps> 너무 비싼데요? Critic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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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 저 운빨 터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 예! 와우, 좋은 시작이었네요. <laughs> 좋습니다. 발가락. 체육 단련했습니다. 뭐죠, 얘? 어렵습니다. 각성을 좀 업그레이드. 뭐야? 괜찮네? 뭐야? 빠르다, 이 녀석? 이 녀석. 빠르군? 예. 갑자기, 갑자기 비싸졌는데요? 삼천 원에서 급상승했습니다. 그럼, 이제 영상 끝내겠습니다. 그럼 안녕, 여러분.